호랭입니다. 오늘은 아까 소개한 선물 세트에서 있던 이 디아이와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도빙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네, 그릇 있고 점토, 설명서. 포도 토핑을 이용해 점, 어, 점토를 만든다. 어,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토를 이용해서 포도 토핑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지금 꺼내기가 힘드니까 일단 뜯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밖에 어른들이 계셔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학교 끝나고 바로 왔는데 지금 손님이 계셔가지고 또 포도 토핑을 일단 이런 식으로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일단 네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큰가? 네, 아무튼 이렇게 만들고 그릇을 소스와 생모래를 섞는다. 이걸로 담아놔야겠어요. 이렇게 담아놓고, 이게 종이판이었어요. 종이판에 생모래 어디로 뜯는 거지? 네, 이거 찾았다. 이렇게 생모래 보내주셨어요. 제 방에 보내주셨어요. 엄마야, 엎었다. 주워 담으면 되니까. 일단 얘를 이렇게 쏟아주고, 물풀, 소스. 소스인데 물풀 넣어놓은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 찾았다. 여기에 저가, 저가 뜯는 방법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다른 사람도 쓸 수도 있어요. 방법. 너무 편해서 찌르고 빼고 됐다. 됐다. 이렇게 다 짜졌습니다. 그리고 이걸 섞어주라고 되어 있어요. 모래를 일로 옮겨야 할 것 같아요. 아, 됐다. 이런 식으로 일단 섞어주라고 되어 있어요. 오, 책상이 안 내렸다. 오, 되게 묵다. 어, 되게 뭐라고 해야지? 어, 어, 됐다. 네, 이런 식으로 섞어주세요. 그리고 그릇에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됐다. 근데 지금 남았는데 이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도 토핑으로 꾸며주라고 되어 있어요. 두 개로 쪼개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도 빙수 디아이와이 완성됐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얼음, 뭐 생물에가 좀 묽어가지고 물풀 소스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 흘릴 뻔했다. 네, 이걸로 끝. 그리고 이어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디아이와이고요. 두께샷. 어, 어, 개인 준비물 있는 것 같은데. 속샷, 우르르샷. 네. 뭐. 천점을 한 소스 염색하고 시럽까지. 네, 이거 토핑이 개인 지참인 것 같고요. 일단 이걸 염색해줘야 하니까 이거 염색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염색을 완성했습니다. 네, 이제 이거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누르시면 좋은 점이 끝에 이렇게 안 좋은 건가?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일단 이걸 한 번 더 눌러줘야 할 것 같은데, 눌러줄 때는 역시 물감? 네, 물감을 찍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이게 지금 피자 디아이와이에 들어있던 게 천점, 소스가 다예요. 지금 소스가 노란색이 있는데 이거 그때 받았던 토핑에서 또 사용할 거고요. 제가 이 빨간색 소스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꾸미는 건 일단 햄? 햄을 이렇게 여기하고 햄 토핑 별로 없으니까 일단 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제가 가지고 있는 토핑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일단 여기는 이제 쓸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 토핑으로 아, 여기구나.
그냥 치즈라고 생각하고, 이게 오뎅도 될 때도 있고 치즈가 될 때도 있는데 저는 좀 막 구별 안 해놓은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좀 어리버리? 좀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 올리고, 토핑이 지금 많지가 않으니까 일단 이거 뭔지 정체를 알 수 없는 호박이나 뭐 그런 걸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어머, 됐다, 됐다. 와, 됐다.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또 뭐 올리지? 여기 있다. 이거 좀 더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다 써가지고. 그러면 아몬드는 좀 그렇고, 이거 당근 색깔, 아무튼 뭐 이거를 좀 찢어서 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피자가 지금 뭔 피자가 됐는지 알 수 없게 됐지만, 네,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와, 꾸미기를 얘를 옮겨야겠다. 네, 이렇게 저는 피자 꾸미기를 이런 식으로 완성했습니다. 이제 소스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망고 지금 다 소스도 안 뿌리고 있어. 지금 막 날라다닌다. 이렇게 해놓고 일단 여기 넣어주셨던 거에 어, 이쑤시개 만들었다. 어, 그러면 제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긴 거 써야지. 지금 제가 원래 쓰던 거 없어져가지고 일단 긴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짜주시고요. 이렇게. 아? 나 이거 좀 하는 거 있어. 네, 지금 노란색 소스를 이런 식으로 짰습니다. 빨간색을 만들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학교 끝나자마자 와서 하는 거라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빨간색 이거 다 마른 다음에 바르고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